미국인 교수, 한국을 잘 아는 미국인 교수로서 한국 청년들에게 이렇게 드리는 조언이랄까요? 제언이랄까 하는 책인데 굉장히 우리하고 좀 다른 게 있어서 재밌었고요. 그리고 도움도 됐고 또 굉장히 글을 재밌게 쉽게 썼어요. 그래서 읽기가 쉬웠습니다. 근데 제가 제일 놀랬던 것은 저는 우리 어머니나 아내한테 매번 길게 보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교수님 책을 보면 길게 보지 마라.
인생을.
예, 너무 길게 보려고 하지 마라. 왜냐하면 길게 본다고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인생은 어차피 불확실한 건데 불확실한 것 속에서 뭔가를 이루어가는 것, 그게 인생의 묘미 아니겠느냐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다음에 이제 인내심 갖는 건 좋은데 어려우면 그만둬라. 이렇게 가다가 문이 잠겨 있는데 계속 그 문만 두드릴 것이 아니라 옆에 열린 문이 있으면 글로 가도 된다. 그렇게 굉장히 편한 생각, 또 인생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 이런 걸 갖게 하고요.